네, 안녕하세요. 탁튜브 김탁입니다. 즐거운 금요일이네요. 오늘 저는 영상을 찍을 생각이 없었는데 오늘 오후에 바이오 관련해서 중요한 공시가 하나 떴어요. 바이오의 대장주라고 할 수 있는 알테오젠이 오늘 중요한 공시를 냈기 때문에 오늘 급하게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영상 내용 짧으니까 끝까지 한번 같이 봐주세요. 제가 지난번에 그 삼성전자가 쏘아올린 5가지 공 시리즈 말씀드렸죠. 어제는 조선주가 폭등했고 오늘은 물론 쉬어갔고, 제가 조선, 바이오, 방산, value up, 의료기기 이 5가지 공에 대해서 그때 언급을 드렸는데 지금 돌아가면서 순차적으로 지금 시세를 내주고 있습니다. 저는 바이오의 전문가는 분명 아니고요. 물론 제가 운용을 하면서 바이오는 포트폴리오에 담고 있지만 애널리스트가 아니기 때문에 디테일한 부분을 말씀드리기보다는 오늘 알테오젠이 한 공시가 어떤 의미가 있는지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같은 투자자로서 한번 공유를 드리고자 합니다. 물론 저의 생각이 틀릴 수도 있고 여러분들의 생각이 다를 수도 있어요. 그리고 주가의 향방은 단기적으로는 어떻게 움직일지 모릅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공시는 좀 의미가 있어서 제가 여러분들과 공유를 하고자 합니다. 자, compliance notice 봐주시고요. 오늘 말씀드린 알테오젠은 전혀 추천도 아니고 매수 매도의 의견을 드리지 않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자, 오늘 수급만 볼게요. 오늘 금요일날 오늘의 기관 외국인들의 수급입니다. 오늘 외국인들은 하이닉스를 1,400억이나 샀네요. 1,400억 사고 삼성전자는 900억 매도했어요. 제가 지난번부터 삼성전자 영상을 올리면서 당분간은 이런 수급이 지속될 가능성이 높다라는 말씀드렸고 지금 여전히 진행이 되고 있고요. 그럼 이 수급이 언제 끝나냐? 모르겠습니다. 저도 월요일날 끝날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고요. 하지만 지금으로서는 하이닉스 매수, 삼성전자 매도에 이런 어떤 흐름을 바꾸기에는 아무런 펀더멘탈적인 트리거는 없다라는 말씀드리고요. 오늘은 뭐 이 말씀을 드리려고 영상을 킨 건 아니기 때문에 이건 넘어가겠습니다. 자, 알테오젠 오늘 얼마 샀죠? 25만 주 가까이 샀어요. 1,000억을 샀습니다. 네, 지금 알테오젠 시가총액이 지금 뭐 20조가 넘어가고 있죠. 오늘 알테오젠만 25만 주 가까이 사면서 15% 상승. 시가총액 20조짜리가 15%. 오늘만 시가총액이 거의 한 3조 정도가 올라간 겁니다. 자, 그러면 도대체 어떤 일이 있었길래 이런 일이 발생했을까요? 그리고 알테오젠이 오늘 바이오 섹터 전체적으로 훈풍을 불러일으켰죠. 자, 보겠습니다. 자, 오늘 공시가 1시 12분. 제가 점심을 먹고 나서 여러분들 점심 먹고 나서 바로 공시가 나왔는데요. 알테오젠. 자, 공시가 나왔을 때는 이렇게 나오죠. 시가총액 나오고, 자, 보고서명이 나와요. 투자 관련 주요 경영사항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보유 종목이든 아니든 주요 경영상황 관련된 공시가 나오면 꼭 보셔야 됩니다. 이거는 그 거래소에서 지정한 거예요. 주가에 영향을 줄 만한 아주 주요한 투자에 관련된 영향을 미칠 만한 경영사항이 뭔가 여기 있으면 공시를 해야 된다는 거고요.
자, 알테오젠의 ALT-B4 인간 히알루로니다제, 항상 어려워요 이 발음이. <laughs> 히알루로니다제 원천기술 ALT-B4라고 하죠. 이 독점적 라이선스 계약을 체결했다. 우리가 가장 바이오 투자할 때 가장 짜릿한 순간이죠. 뭔가 라이선스가 아웃됐구나. 네, 계약이 체결됐구나 라는 거예요. 그러면 볼까요? 볼게요. 투자 유의사항 넘어가고, 자, 이거는 뭐 FDA나 한국 식약처의 허가가 완료되어야 이행될 수 있는 조건부 계약이라는 거 넘어가는데요. 가고요. 그 다음에 나오는 게 계약 상대방입니다. 누가 계약했냐가 되게 중요하죠. 여러분들이 만약에 바이오로 투자하고 큰 빅파마, 여러 제약회사, 빅파마는 아니죠. 스스로가 계약을 체결하는 주체니까 빅파마든 아니 바이오든 뭐 기타 제약회사 투자할 때 계약 LO가 체결됐을 때 LO의 규모보다 더 중요한 게 계약의 상대방입니다. 계약의 상대방이 빅파마든 공신력 있는 기관이냐 아니냐에 따라서 그 가치가 매우 달라지기 때문입니다. 자, 다이이치 산요, 일본의 빅파마의 반열에 들어가고 있는 거죠. 최근에. 예전에는 아니었지만 지금 빅파마라고 볼 수 있는 그 회사와 지금 계약을 했고, 계약의 내용은 아까 말씀드린 알테오젠의 하이브로자임, 그죠? SC 제형이겠죠. 플랫폼 기반 인간 ALT-B4를 적용한 항체 약물 접합체 ADC. 야, 여러분들 많이 들어보셨을 요즘에 핫한 트렌드 ADC 치료제에 대해서 피하 주사 제형 SC에 대해서 개발 및 판매에 대한 독점적 라이선스 계약이라는 겁니다. 사실 시장에서 그동안 알테오젠의 추가 계약에 대한 기대감이 많았습니다. 사실 일단 머크의 키트루다 이후에 추가 모멘텀이 뭘지에 대한 고민 중에 가장 유력시되고 있는, 기대가 되고 있는 드디어 ADC의 SC 제형에 대한 라이선스 아웃을 체결한 건데요. 보통 그러면 시장에서 기대했기 때문에 이거는 sell on이 아니냐, 이거는 팔아야 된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죠. 하지만 오늘 주가는 15%가 깔끔하게 올랐어요. 자, 내용을 한번 보면요. 내용, 계약금 2천만 불 정도 되고요. 계약은 처음 체결했을 때 받는 거죠. 알테오젠이 받는 계약금이고, milestone은 계속 그 연구가 진행될수록 연구의 단계에 따라서 주는 일종의 일단 착수금 같은 겁니다. 계속 이제 연구비를 보조해주는 그런 건데요. milestone은 2억 8천만 불, 네, 거의 한 4천억 정도 되네요. 그죠? ALT-B4를 적용한 제품의 임상을 진행하고 각 국가별 품목 허가 및 판매 목표를 달성하면 milestone을 수취한다. 단계별로 milestone을 수취한다. 자, 여기까지는 여러분들 그냥 그런가 보다. 계약금 milestone 이거에 너무 연연하면 안 됩니다. 물론 계약금이 터무니없이 너무 작으면 전체적인 딜 사이즈가 작은 거죠. 하지만 계약금보다 더 중요한 거, milestone보다 더 중요한 거는, 물론 milestone과 계약금의 규모가 전체적인 딜을 예측하는 하나의 시그널이 되지만 로열티입니다. 로열티. 이게 우리가 어떤 기업이나 어떤 종목에 투자할 때 굉장히 중요한 판단의 근거가 되는 겁니다. 왜냐하면 계약금이나 milestone은 one-off적인 성격이에요. 우리가 어떠한 수주를 받았을 때 전체적으로 빅 테일이라고 했을 때 처음에 조금 받고 뒤에 나중에 들어오고 해서 우리가 그런 캐시 플로우를 현재 가치화 시켜서 할인해가지고 그 기업, 이 딜의 가치를 산정해서 기업 가치에 산정하는 거거든요. 그런 측면에서 판매 로열티는 한마디로 이 회사의 캐시 플로우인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항상 어떤 바이오 회사에 투자할 때 이런 로열티에 대해서 고민을 많이 하셔야 됩니다. 근데 보면은 로열티 한번 읽어볼까요? ALT-B4를 적용한 제품의 첫 상업 판매 시작 이후 판매 목표를 달성하면 계약 지역에서 발생한 순매출의 일정 비율에 해당하는 금액을 로열티로 수취한다는 겁니다. 그러면 나중에 이 ADC, SC 제형이 실제로 판매가 됐을 때 그 매출액의 일정 부분을 알테오젠이 수령한다. 그러면 이건 어떻게 되는 거죠? 미래에 이 다이치산요의 SC 제형의 매출의 일정 부분을 알테오젠이 매출을 꽂히는 거고, 보통 이런 경우 매출의 한 8, 90%가 영업이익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중요한 건 그럼 이 딜의 가치가 얼마나 되는지에 대해서 고민이 되잖아요. 근데 이 딜의 가치를 알려면 이 다이치산요가 향후에 SC 제형이 상업화됐을 때 매출을 우리가 알면 되겠죠. 이거는 사실 아무도 몰라요. 지금 24년이잖아요. 근데 보통 이렇게 지금 SC 제형을 진행해서 임상 1상, 2상, 3상을 진행하려면 보통 한 5년 정도 걸립니다. 그러면 보통 이게 임상 판매 상업화 되려면 29년, 빠르면 29년, 늦어도 30년이죠. 그러면 이 가치가 얼마나 의미가 있는지 우리가 알지 못하지만 이 딜은 굉장히 의미가 있는 게 지금 가장 핫한 트렌드 중 하나, 제가 저번에 바이오 영상 관련해서 찍은 그 부분에도 있지만 지금 바이오 베터가 굉장히 중요한 시기고, 그때 말씀드린 게 제형을 변경하는 거, 특히 SC 제형에 대해서 굉장히 중요하고, 두 번째가 ADC입니다. 그래서 ADC 관련된 굉장히 앞으로도 라이선스 아웃이 많을 거고, 요거에 관련된 회사들의 기업 가치가 계속 올라가고 있다는 겁니다. 그런 측면에서 지금 시장에서 나오고 있는 낙관적인 view, 그 다음에 긍정적인 view들의 상단은 2029년, 30년에 다이치산요의 SC 제형 관련 매출이 거의 20조가 넘어갈 가능성이 높다. 그렇게 되면 일단 알테오젠의 로열티가 얼마인지는 아직은 모르지만 대략 시장에서 알테오젠을 잘 추적하고 있고 잘 보시는 애널리스트의 view를 보면 5% 이상이 될 것 같다. 거의 7% 가까이 될 수도 있다 라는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 알테오젠의 나중에 2029년, 30년에 다이치산요의 매출이 만약에 20조라는 그런 추정을 가정한다고 보면 향후에 29년, 30년에 알테오젠에 들어오는 캐시 플로우는 거의 1.5조 가까이 되는 거고요. 여러 가지 비용을 차감하고 만약에 로열티가 5%면 그보다 낮은 1조지만 이거는 완전히 알테오젠의 기업 가치에 굉장히 큰 부스터가 될 수 있는 아주 중요한 딜이다라는 말씀드리고요. 지금까지 말씀드린 요 딜은 무조건 그렇게 29년, 30년에 들어온다는 게 아니고요. 지금으로서는 낙관적으로 그런 추정을 할 수 있는 충분히 굉장히 가치 있는 딜이다라는 말씀드리면서 오늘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 삼성전자가 쏘아올린 5가지 공에 대해서 지금 그 섹터들이 굉장히 선순환을 돌면서 시장에 훈풍을 불러일으키고 있다는 점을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요. 지금 당분간 제가 그런 시장이 지속될 가능성이 있다, 연말 연초까지 그런 말씀을 드렸고, 사실 제가 그렇다고 지금 오늘 언급드린 그 종목을 추천하거나 뭐 바이오가 좋다는 말씀 드리는 게 아니고, 이 딜은 한국의 바이오 섹터에 나름 큰 영향이 있는, 의미가 있는 딜이라는 생각이 들었기 때문에 지금 급하게 영상을 찍었고요. 자, 제 내용이 약간 어려울 수도 있고 이해가 안 될 수도 있고 동의하지 못하는 부분도 분명히 있을 겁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주말에 차분히 요 딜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시고요. 바이오의 섹터 투자에 도움이 되시길 바라면서 영상 마치겠습니다. 내용이 좋았으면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요. 여러분 주말 잘 보내세요. 안녕!